둘, 셋.
Into our future! 안녕하세요, 미래소년입니다. 네, 여러분 속보입니다. 저희 미래소년이 바로 7월의 Rising Star로 선정되었다는 소식입니다.
네, 저희 미래소년이 7월 25일 K-pop rising star들의 페스티벌 DreamRising in K-pop Click에서 여러분들을 만나뵙게 되었는데요.
네, 차세대 K-pop을 이끌어 나갈 rising star로 선정해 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 너무너무 영광입니다.
와, 감사해요.
DreamRising in K-pop Click에서는 저희 미래소년 무대뿐만 아니라 저희의 특별한 개인기까지 보실 수 있다고 합니다.
오, 벌써부터 너무 기대가 되는데 어떡하죠?
어떡해.
네, 여러분들께 멋진 모습을 보여드리기 위해 저희 미래소년도 열심히 준비하고 있으니까요. 우리 나우분들 많이 많이 보러 와주세요.
네, 미래소년과 함께하는 DreamRising in K-pop Click은 7월 25일 오후 8시
K-POP CLICK 플랫폼에서 모두 실시간으로 확인할 수 있으니까요. 그럼 K-POP 클릭에서
만나요!
그럼 지금까지
Into our future 미래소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